아, 이거 앵글이 마음에 안 드는데?
어? 저도 마음에 들지 않았으나.
어떻게 잡은 거야?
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평행이 이게 안 맞네.
다리가 덜 찢어졌나? 아니면
몰라, 아이, 이렇게 해.
신발 신어봐야 되는데.
와. 어, 끼! 파울! 내가 볼게.
감사합니다.
카메라도 내가 하고.
제가 음성으로 오면
어.
전씨네 전씨.
파울 아니야? 나이스. 와. 미쳤다. 와. 박스 하나도 안 된다, 박스가.
아우. 다 걸려, 다 걸려. 파울, 파울, 파울. 아니야? 어, 플레이 그럼.
잠깐 뭐라 그래, 기다려봐. 노는 장관.
제, 제 안 놀아요. 지금 엄청난, 엄청. 제 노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
아, 아, 안 맞아.
업무 중이야?
봐봐요.
나이스 패스!
안 되는데. 오, 나이스. 와, 나이스 한다.
이게 지금 삼 쿼터인가 사 쿼터?
지금 삼 쿼터야. 카운트 할게요. 아, 점프력이 뭐.
어휴. 아, 높다.
점프력이. 오! 오, 막 저 사람 막 그냥 땅콩 밟듯이 밟으려고 그래.
아, 공 좀 쓰지.
이거 안경 때문에 부른 거, 안경 때문에. 네. 사이드 할게요.
아, 이거 위험한데 안 겠어.
아, 오.
월요일 날부터
흥진이 형 수비 잘해. 딱 길목을 딱 알아.
수비가, 수비가 안 된다. 수비가 안 돼.
웅기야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웅기야.
아까부터 뭐.
보영이 형 쳤거야. 보영이 형, 보영이 형. 왜 나가냐 태어나. 앞에 수비 있는데.
Nice block. 플레이, 플레이.
아, 다 졸로 가. 왼쪽으로 다 쏠렸는데 왜?
안 보여, 나 안 보여. 아, 박스 안 나. 사이드, 어, 넣을게요.
야, 움직이면은 수비 걸어줘. 툭툭 건드려줘, 툭툭.
박스가 없어, 박스.
태아처럼 해주란 말이야, 태아처럼. <laughs> 태아는 완전히 막싸고 되잖아. 건들기만 해도. 줘야지.
속싸움, 속싸움. 아, 완전 비었다.
오늘 전혀 감을 못 잡네. 보영이만 잡아. 그냥 보영이 좀 잡아 그냥. 너는 다른 것보다 보영이만 잡아.
커팅, 커팅, 커팅.
그런 거 하지 마요.
나이스 플레이.
공룡 다 놓고 있는데. <laughs>
피, 아, 영상이 피했잖아. 아, 여기 아무도 안 보여.
그래, 들어가. 이런 거 안 보이더라고.
대회에서.
어, <laughs> 진짜 이런 거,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안 보여. 급해, 급해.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오!
<laughs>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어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손도 안 들어갔어.
어.
와.
샷. 와.
야, 진짜.
와.
야, 또 그렇게 먹히냐?
와.
어.